스물 몇 살밖에 안 되는데 사십억인가를 벌었다고 하길래 단 한 번도 인증이 없어.
네. 네.
저는 합니다.
아, 그래요?
저는 몇 천만 원짜리 강의를 듣는데 사실 강의 수익으로 번 거 아니냐는 논란들이 있었던 것처럼
아,
믿고 거르는 네 가지 방법이 있어요.
네. 네. 첫 번째.
어, 첫 번째, 개인 사업자가 잘 된다면은 당연히 다 자기 자산이고, 설사 법인이 잘 된다고 해도 법인의 잉여금으로 쌓아두는 회사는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요.
네. 네. 네.
무조건 대표이사의 급여가 올라가야죠. 이거 당연한 얘기예요. 만약에 내가 사업 강의를 하고 싶다?
네.
그럼 매출을 증빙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당연히 대표의 순자산이 어느 정도 있는지를 cross-checking이 돼야지만 매출도 잘 나오고 본인이 실제로 가져가는 게 높은 건데, 매출만 하고 순이익을 가리는 애들도 되게 많아.
아, 아,
대표 자신의 순자산을 인증을 해야 돼.
네.
대표의 자산을 인정하는 방법은 명확합니다.
네.
일단 부동산 자산은 지방세 납부 내역을 조회하고 신고 납부할 수 있는 우리나라에서 운영하고 있는 위택스 지방세 납부를 하는 홈페이지가 있어요.
네. 네. 네.
거기에서 본인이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으면 재산세가 매년 부과가 되거든요.
네.
그거를 얼마를 내는지 보여주면 정확하게 인증이 되는 겁니다.
그럼 그렇게 인증을 해두신 분들이 많나요?
어, 없죠.
없어요.
저, 저는 합니다.
아, 그래요? 선생님 하셨어요?
저는 재테크 강의할 때마다 항상 위택스와 토스뱅킹의 오픈뱅킹에 계좌 잔금 얼마 남아있는지를 계좌 인증을 하고 하는데, 좀 전에 말한 대로 부동산 자산은 위택스로 인증하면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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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현금 자산은 요새 오픈뱅킹으로 하면은 모든 계좌에 있는 돈을 한 번에 보여줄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얼마든지 조작 가능한 거기 때문에 당연히 영상이나 또는 최소한 화면 녹화라도 된, 저는 제가 재테크 강의하기 전마다 현금 자산이 얼마 정도인지 한 십삼억 정도 그 토스뱅킹에 있는 거를 제가 보여주고서 시작을 하거든요.
네. 음. 아, 어, 네.
그래서 기본적인 신뢰, 자산이 있어야지 재테크 강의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자격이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런데 뭐 저번에도 자청 같은 분도 논란이 됐던 게, 돈이 없을 때 강의를 시작해가지고 나중에 유명해지고 난 다음에 사실 강의 수익으로 번 거 아니냐는 논란들이 있었던 것처럼, 첫 번째로는 위택스와 오픈뱅킹 인증, 그게 가장 정확한 방법이다.
네. 마케팅 회사를, 음, 아, 인증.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경매 강사들 또는 부동산 강사들은 무조건 등기 인증을 해야 돼요.
두 번, 네. 네.
어떤 건물, 어떤 토지 또는 아파트 간에 그 사람의 주소만 알고 있으면은 누구나 등기부 열람을 할 수 있거든요.
오,
그럼 이 등기가 누구 앞으로 돼 있나, 또는 경매로 만약에 낙찰받았으면 얼마에 낙찰받았는지까지 다 나오거든요.
네.
그러면은 얼마에 낙찰받아서 얼마에 exit를 했는지가 명확하게 나옵니다.
아, 음,
그러면은 본인이 경매 강사를 하고 있는데 등기를 열람을 안 한다? 또는 경매 사건 번호 열람을 안 한다? 그럼 되게 웃긴 일이에요.
음,
그러면은 본인이 어떻게 경매로 큰 수익을 냈다는 걸 어떻게 인증할 거야? 제가 예전에 행큰가 어디에서 어떤 여자분이 사십억인가 스물 몇 살밖에 안 되는데 사십억인가를 무슨 벌었다고 이렇게 하길래, 근데 그 사람 딱 한 시간짜리 영상 보면서 내가 아, 얘는 가짜다라고 느낀 게 단 한 번도 인증이 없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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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냥 뭐 말만 해, 말만.
아,
무슨 뭐 지식산업센터를 샀니 어쩌니 뭐 해갖고 무슨 뭐 갈아탔니 어쨌든 뭐 했니, 그거를 누가 인정을 해요.
음,
근데 뭐 어그로는 끌 수 있지.
음,
단기간에는 강의 수익을 벌 수 있지만 그런 사람들 내공이 없기 때문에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네. 네.
결국엔 정리해보면은 첫 번째 부동산은 등기부 열람을 통해서 인증을 하면 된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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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경매 강사면은 경매 사건 번호를 열람시켜서 얼마에 샀고 현재 시세가 얼마고 또는 얼마에 매도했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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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는 세금 납부 내역을 해도 되죠. 양 이 물건을 얼마에 샀고 얼마에 팔았는지가 명확하게 다 나오니까.
네. 네네. 네.
왜 이렇게 인증을 해야 되냐면 홈택스도 그렇고 등기부 열람도 그렇고 이거를 위조하면은 공문서 위조예요.
네. 네.
징역 갑니다.
아.
근데 토스뱅킹이나 또 다른 그냥 기타 뭐 여러 가지 무슨 오픈뱅킹에 있는 것들을 캡처해서 조작하는 거, 포토샵으로 조작하는 거 얼마나 쉽죠?
네.
형사처벌은 일단 안 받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공문서로서 인증을 해야 되고 그게 핵심입니다.
음. 음.
그리고 두 번째로는 주식 강사들은 당연히 수익 인증을 해야지.
네. 네.
에이치티에스도 물론 여러 창들이 있긴 하지만 에이치티에스는 조작 가능합니다. 에이치티에스는 소스코드 변경하면은 원 단위를 조작할 수도 있고 수익률도 조작할 수 있어요.
오. 네. 아.
저는 물론 백 퍼센트 엠티에스로만 투자하는 투자자긴 한데 엠티에스로 인증을 해야 되고요.
네.
당연히 캡처 안 됩니다. 저는 항상 녹화하거든요.
아. 영상?
녹화. 화면 녹화하고 다 제가 이제 이렇게 손으로 하나하나 내리면서 풀 영상, 편집 없는 영상을 올리거든요.
음. 네. 아.
일반적인 수익 실현하는 수익률은 에이치티에스는 조작 가능하다. 어, 그래서 에이치티에스는 조심해야 되고 엠티에스의 녹화 영상만 믿어라.
음. 네.
말 그대로 실시간 영상이나 녹화 영상.
네. 네.
절대 캡처한 거는 믿으면 안 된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안 되고. 네.
그럼 네 번째는 스레드에 정말 많은 사업자들인데 정말 뭐 매출이 많이 나왔니 어쩌니 무슨 뭐 다 부자야.
네. 네. 네.
뭐 몇백억 매출은 뭐 쉬워. 근데 저도 지금 자영업자 칠 년 차잖아요.
네.
카페도 세 개나 운영을 해보고 했는데 진짜 매출 내기가 쉽지 않거든요.
네. 어.
가짜를 걸러내려면 일단 그 업장의 주소나 업장 상호명이 노출되어 있는 경우에는 오픈업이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그 업장의 카드 매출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누구나.
와.
누구나 조회할 수 있어요.
네.
물론 이렇게 주장할 수 있어. 아, 우린 현금 매출이 많아. 근데 그런 놈들은 대부분 사짜라고 보면 돼.
음.
현금 매출이 요새 매장의 십 퍼센트 넘는 데가 어디 있어요.
음. 그쵸. 네.
과연 이 매장이 그래도 뭐 이 업계 상권의 평균에서 높은지 낮은지는 명확하게 드러나고, 이건 공문서는 아니잖아요.
네.
사실 이건 좀 조작을 해서 가공 매출 만들면 돼요.
음.
대표가 딱 권리금 받기 한 육 개월 전부터 자기 카드로 지속적으로 긁어가지고 부가세 낸다고 해도 나중에 권리금 장사할 수 있으니까 남는 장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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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그런 식으로 가공 매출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포스 매출이 전체 전부가 아니라는 거를 분명히 머릿속에 인지를 해둬야 된다.
음. 음.
그거보다 훨씬 더 명확한 거는 부가세 낸 거를 봐야 되는데 매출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음. 음.
순이익이 중요한 거죠. 가끔 어떤 애들은 매출을 일억, 이억씩 나오는데 매입이 일억 가까이 되는 애들도 있어요. 그거 무슨 소용이 있어.
어.
그래서 부가가치세에서 반드시 순이익까지 공개하는 사람만 믿어라. 근데 저도 스레드를 보니까 토스뱅킹이나 뭐 이런 것만 캡처해가지고 올리는 애들이 한 팔십 퍼센트고, 이 팔십 퍼센트 중에서 정말 한 오 퍼센트는 부가세 자료를 올린 애들이 있어.
어. 음. 네. 네.
매출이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순이익이 중요한 거잖아. 그럼 당연히 매입 자료까지 올려야지.
음.
부가세 표준증명원에서 매입 자료까지 공개된 사람들만 믿어라.
네.
뭐 거기다 대고서 무슨 뭐 개인정보니 어쩌니 개소리 할 거면은 강의하면 안 되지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음.
어, 그리고 이건 좀 전에 저는 개인 사업자를 말한 거고, 두 번째로 법인 사업자.
네.
법인은 훨씬 더 편합니다. 법인명을 알면 그것도 역시 홈택스에서 누구나 재무제표 출력이 가능해요.
아, 법인명. 네. 네. 네.
최소한 재무제표를 보면 이 회사가 순이익이 얼마나 나는 회사인지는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네.
이 순이익이 나는 거에는 인건비가 나갔기 때문에 정말 말 그대로 이 법인이 사업체가 성장하고 있는 회사인지 아닌 회사인지는 그 딱 재무제표, 재무제표를 잘 못 보는 분이라고 해도 마지막에 결산표만 봐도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음. 어어. 네. 네. 음.
정리해보면은 첫 번째로 가장 명확한 거는 위택스의 지방세 납부 내역하고 오픈뱅킹을 통해서 본인의 현금 자산, 이 두 가지를 인증하면 되고, 두 번째로 부동산 강사나 경매 강사들은 등기부 열람 또는 경매 사건 번호 공개를 통해서 증빙할 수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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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세 번째로 주식은 mts 계좌 인증, mts 녹화 계좌 인증이나 실시간으로 포토샵이 아닌 실제로 보여줄 수 있는 영상을 통해서 인증하면 되고, 마지막 네 번째 사업자인 분들은 개인 사업자는 부가세 매입 내역까지 공개해서 전체적으로 순이익이 얼마나 나는지를 보여줘야 되고, 법인 사업자는 재무제표 공개하면 됩니다.
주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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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재무제표 공개한다고 해서 전혀 문제 없거든요.
음.
예, 몇 천만 원짜리 강의를 듣는데 겨우 그 정도 노력도 안 들이고서 이 강사의 어떤 자질을 판단한다는 거는 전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네. 네. 음. 음.
그거는 본인한테도 책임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꼭 그 네 가지 방법을 확인하셔서 찐 강사들을 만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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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